아, 진짜. 어?
뛰어갑시다.
그래요. 와, 진짜 뭐 그래 빨리 오냐.
좀 먹고, 배 좀 먹고.
어? 여기가 뭐야? 아, 오마도 터널에서, 오마도 터널에서 우리가 한 이 킬로미터 넘게 왔는가 봐. 축융봉이 이 점 오 킬로미터 나왔네. 사, 사 점 오 킬로미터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나왔네. 아, 백강나. 우, 고맙습니다.
아.
음, 음. 일로 와냐.
요 밑에, 밑에 저 큰 거 있다. 저쪽 나무에 여보.
일로 와.
노루궁뎅이 여보 두 개 있다. 저, 저쪽 나무에 더 큰 거 있어.
어디? 오! 우와!
뒤에 나무에.
노루궁뎅이!
어? 뒤에 있는 거 더 크지?
응? 어디?
뒤에, 뒤에. 큰 나무에.
와우! 와우, 와우! 음. 오! 오! 진짜 대박이다. 대박, 대박. 음, 음. 와, 노루 궁뎅이. 진짜 노루 궁뎅이 같이 생겼지 않습니까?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어. 와, 진짜 이 자태 보세요. 이 아름다운 자태를 어떻게 할까요? 음, 쬐깨난 거 해서 이쁘다. 아, 진짜 대단하다. 야, 역시 산에 사람들이 많이 없는 산으로 오니까 좋은 것도 봅니다. 여러분, 멋진 휴일 되세요. 강아, 별아, 할아버지 노루궁뎅이 봤어. 응, 열심히 갑시다.